우리 앉아서 하는 온몸 스트레칭 함께 할게요. 가부좌로 앉아서 시작합니다. 쿠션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쿠션 베개도 좋고 쿠션을 이렇게 높게 만드셔서 엉덩이 뒤쪽에 깔고 엉덩이에서부터 무릎까지 사선으로 떨어지게 안고 시작합니다. 좋아요. 5252 리듬 호흡에서부터 시작할게요. 가슴에서부터 시작해요. 시작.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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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하나, 둘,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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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하나, 둘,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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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하나, 둘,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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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하나, 둘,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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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하나, 둘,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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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하나, 둘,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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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하나, 둘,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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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하나, 둘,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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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하나, 둘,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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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눈 떠서 두 발 산 모양으로 양옆으로 발 뒤꿈치 살짝 눌러주고요. 발가락은 떼줘도 돼요. 정강이 잡으시고 몸통 길게 배꼽 뒤로 골반 말았다가 위로 올라옵니다. 이때 가슴과 머리 쓰지 않고요. 골반만 뒤로 정면 같은 곳 응시하면서 엉덩이 눌러서 허리 길게 뻗고 마시면서 뒤로 다리 흔들리지 않게 마시고 마시고 가슴과 목은 사용되지 않아요. 마시고 마시고 뒤로 등 둥글게 두 손 가슴 배꼽 명치 어깨 머리 힘 빼고 머리 어깨 무게감 느끼면서 가슴 중앙에서 좌우로 천천히 마시고 하하고 내쉬어요.
천천히 올라옵니다. 좋아요. 잘했어요. 그대로 가보자. 왼발이 앞으로, 발 뒤꿈치 일직선. 두 손 앞으로 놓고요. 엉덩이 가볍게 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다시 앉고 두 팔 앞으로 힘 빼고 손목에서부터 천천히 올라옵니다. 손바닥 앞으로 벽 쓸어내리듯 하나. 천천히 올라와요. 손목에서부터 올라오고 손바닥 밀어내고 벽을 쓸어내리듯 다시 마시고요. 이번엔 하 내쉬면서 마시면서 머리 위까지 올라가 볼까요? 만세하듯이 손바닥 밀어내고 그대로 앞으로. 이번에는 조금 더 길게 팔을 뻗어내봐요. 올라올 땐 힘 빼고 손목으로 손바닥 밀어내고 길게. 호흡이랑 같이 할 수 있다면 내쉬면서 내려오고요. 마시면서 올라가요. 숨이 움직임을 따라갈 수 없다면 자연스럽게 호흡하고 움직임에 집중합니다. 다시 한번 위로. 이번엔 방향을 바꿔볼게요. 옆으로 밀어내고 손바닥 길게 뻗어서 등 뒤로 뒤쪽으로 보내주면서 등에 힘 느끼고 힘 빼고 앞으로 다시 와요. 다시 마시고 손바닥 길게 밀어내요. 뒤쪽으로 크게 원을 그리며 날개뼈가 안쪽으로 모아지는 것도 느껴봅니다. 다시 앞으로 힘 빼고 세 개 더 할게요. 마시고 몸통 길게 늘어나요. 손바닥 밀어내고 옆으로 회전, 뒤로 크게 원을 그려요.
아주 좋아요. 다시 앞으로 올라갑니다. 손바닥 길게 옆구리 늘어남도 느껴보고 겨드랑이 주변 부위도 느껴봐요. 뒤로 크게 등의 힘 느껴보세요. 날개뼈가 안쪽으로 모이고 마지막 올라가요. 길게 밀어내고 크게 뒤쪽으로 원을 그리면서 아주 아주 잘했어요. 오른손만 올라가요. 손바닥 길게 밀어내고 옆으로 몸통도 같이 쓰러지고 손바닥 넓게 바닥에 가슴 열고요. 왼손 손바닥 바깥 향하게 그대로 손바닥 밀어내면서 하나 뒤집어서 손바닥 밀어내면서 둘, 시선을 오른쪽 손바닥 보면서 두 개 더해요. 하나, 왼쪽 옆구리 느끼고 뒤집어서 둘, 한 번 더 크게 옆구리 느껴요. 뒤집어서 오케이. 배꼽 힘 천천히 손바닥 밀어내면서 올라와요. 다시 앞으로 밀어냅니다. 손 한번 털어주고 어깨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반대 올라가요. 손바닥 밀어내고 옆으로 크게 그려서 손바닥 턱. 왼손 손바닥 하늘 향하게 손바닥 밀어내면서 뒤집어서 크게 옆구리, 오른쪽 옆구리 느끼고 시선 왼쪽 손 바라보고 다시 마시고요. 마시고 그대로 손바닥 밀어내면서 올라와요. 앞으로 한번 털어주고요. 어깨 뒤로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우리 이완 자세 갈 거예요. 발 한번 바꿔주시고요. 두 손 위로 날개뼈 으쓱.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내려오고 앞으로 나란히 저 옆으로 앉아서 진행할게요. 앞으로 나란히 그대로 내려갑니다. 팔꿈치 힘 빼고 이마가 바닥에. 어느 곳이 늘어나는지 관찰해봐요. 엉덩이는 뜨지 않게 가볍게 바닥에. 아랫배를 살짝 부풀렸다가 마시면서 아랫배에서부터 옆구리 겨드랑이까지 길게 숨 들어가듯 마셔요. 내쉴 때 하면서 힘을 빼고 가슴과 배꼽이 바닥으로 내려가요. 몸통이 길게 늘어나듯 숨이 들어옵니다. 마시면서 이마와 팔 반뼘 더 멀리. 내쉬면서 모든 힘을 빼고 내쉬어요. 배꼽 힘 척추 말아서 천천히 올라오고요. 다시 한번 발 바꿔서 한 번 더. 날개뼈 으쓱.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가요. 아랫배에서부터 날개뼈까지 길게.
천천히 척추 말아서 올라옵니다. 좋아요. 다시 이번에는 방석 빼고 마지막 하나 루틴 같이 갈게요. 다리 다시 산자로 안으로 바깥쪽으로 가볍게 흔들어 주시고요. 조금 멀리 보내고 그대로 오른쪽으로 쓰러뜨릴 거예요. 쭉 두 손은 발 양옆에 손끝 세워서 몸통 길게 상복부 위로 up. 가슴 중앙에서 좌우로 넓게 숨 들어와요. 왼손 허벅지 잡아서 잡아당기고 오른손 좀 더 멀리 몸통 회전. 무리하지 마시고 허리 자극되면 안 되고요. 자, 가슴 배꼽이 오른쪽, 또 어깨도 오른쪽, 머리도 오른쪽 어깨 너머로. 몸통 트위스트. 내쉴 때 허 하고 내쉬어봐요. 정면, 다시 원위치, 반대, 양옆으로 몸통 세워주고 호흡. 가슴 중앙에서 좌우로 넓게 숨 들어와요. 오른손 허벅지 잡고 왼손 좀 더 멀리 트위스트. 천천히 원위치. 다시 한번 골반 가볍게 굴려주면서 위로 올라올 때 가슴 up, 마시고 마시고 발바닥 붙이시고요. 다시 뒤로 머리 등 둥근 자세, 아랫배에서부터 날개뼈까지 길게 마시고 하 내쉬면서 힘 빼고 두 손 멀리 나갈 수 있을 만큼 어디가 늘어나는지 스캔하며 늘어나는 부위에 호흡을 가볍게 불어넣어요.
천천히 척추 말아 올라옵니다. 좋아요. 다리 한번 털어주세요. 잘했습니다. 개운해지셨을까요? 자, 오늘 중에는 기지개 이렇게 한번 해봐요. 쓱 올라왔다가 손바닥 밀어내고 뒤로 크게 돌려주면서 어깨와 등을 가볍게 깨워보고 상체도 같이 깨워봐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최고예요. 사랑합니다.